정의와 공의를 회복하고 우상은 버립시다. 오늘의 말씀은 이사야 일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 살펴보기. 그 신실했던 성이 어쩌다가 창녀가 됐는가? 정의가 가득하고 그 안에 공의가 깃들어 있더니 지금은 온통 살인자들 뿐이구나. 내 은은 찌꺼기가 됐고 내 포도주는 물이 섞여 묽어졌구나. 내 귀족들은 반역자들이요 도둑들과 한패로구나. 그들은 모조리 뇌물을 좋아하고 사례금을 쫓아다니는구나. 고아를 변호하지도 않고 과부의 송사는 받아주지도 않는구나. 그러므로 주 곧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전능하신 분이 말씀하신다. 아, 내가 내 대적들에게서 받은 한을 풀어버리겠다. 내 원수들에게 앙갚음하겠다. 내가 네게로 손을 돌려 네 찌꺼기를 녹여 깨끗하게 하고 네 모든 불순물들을 걷어낼 것이다. 옛날처럼 네가 내 사사들을 다시 세우고 처음처럼 네 모사들을 다시 세울 것이다. 그런 후에야 너는 의의 도성, 신실한 고을이라고 불릴 것이다. 시온은 정의로 구속함을 얻고 돌아온 사람들은 공의로 구속함을 얻을 것이다. 그러나 반역자들과 죄인들은 함께 부서질 것이며 여호와를 저버린 사람들은 멸망할 것이다. 너희가 쾌락을 일삼던 상수리 나무 때문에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며 너희가 선택한 그 동산 때문에 수치를 당할 것이다. 너희는 잎사귀 마른 상수리 나무처럼 물 없는 동산처럼 될 것이다. 강한 사람은 산부스러기가 되고 그가 한 일은 불티가 될 것이다. 또한 이 둘이 함께 불에 타는데도 아무도 그것을 끌 수 없을 것이다. 오늘의 팁. 이십칠 절의 시온. 예루살렘 내의 남서쪽에 위치한 산을 말합니다. 시온은 원래 여부스족의 영토이자 요새였습니다. 후에 이곳을 정복한 다윗이 다윗성이라 칭하고 이곳에 법궤를 안치하면서부터 시온은 이스라엘의 중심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시온은 이스라엘의 상징으로 예루살렘을 나타내는 말로 사용되었습니다. 이십구 절에 너희가 쾌락을 일삼던 상수리 나무 때문에. 에스겔 육 장 십삼 절을 보면 우상에게 분향하던 곳으로 상수리 나무가 언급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이 기뻐하던 상수리 나무는 그들이 우상 숭배를 좋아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말씀 이해하기. 하나님께서는 시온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을 보여주시며 그들에게 구원을 베푸시고 그 백성을 축복해 주시겠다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 이곳은 신실했던 성에서 창녀로 정의와 공의가 가득했던 곳에서 온통 살인자들만이 있는 곳으로 변했고 그로 인해 하나님께서는 탄식하십니다. 이렇게 된 데에는 먼저 귀족들의 책임이 큽니다. 그들은 뇌물이나 사례금을 쫓아다니며 고아를 변호하지 않고 과부의 송사는 받아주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사람들을 내 대적들, 내 원수들이라 말씀하십니다. 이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찌꺼기를 깨끗하게 녹여버리며 불순물을 제거하는 것과 같은 심판을 행하십니다. 그리고 새로운 사사들과 모사들을 새로 세우실 것이라고 선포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시온에 진노하신 또 다른 이유는 우상숭배입니다. 이들이 쾌락을 일삼던 상수리 나무와 그들이 선택한 동산이란 하나님을 섬기고 말하면서도 우상숭배를 자행했던 장소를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로 인해 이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수치를 당할 것이라고, 그리고 잎사귀 마른 상수리 나무처럼 물 없는 동산처럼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강한 사람의 우상숭배가 불티가 되어 산부스러기 같이 타게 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우상숭배자들이 불타는데도 아무도 끌 수 없게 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우상숭배에 대한 하나님의 분노를 누구도 막을 수 없음을 보여줍니다. 오늘의 본문은 하나님의 백성이라 할지라도 큰 죄를 짓는다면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의 대상이 될 수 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고아나 과부와 같이 돌봐주어야 할 대상들을 무시하고 우상을 숭배하는 삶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것들을 제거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바른 길이 시온을 다시 바로 세워줄 것이고 하나님의 올바른 조처가 회개한 백성을 회복시킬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이사야 예언자의 시대나 오늘날에나 동일하게 삶에서 정의와 공의를 세우고 우상이 되는 것들을 버려야 합니다. 말씀 따라 살아가기. 나의 삶 속에 정의와 공의가 무너진 영역이 있습니까? 내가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우상이 있습니까? 만약 이러한 것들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돌이킵시다. 말씀대로 기도하기. 사법 영역에서 일하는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정의롭고 공의로운 판단을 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합시다.